여기 보시는 면보에 의해서 걸러지게 될 거예요.
면보에
안녕하세요. 이십구 년 전통의 흑염소 요리 전문점 백년가게 수양농장가든의 김 부장입니다. 지금은 멸치 액젓을 만들고 있어요. 우리가 마트에서도 흔히 사 먹을 수 있는 멸치 액젓이 있지만 저희 수양농장가든에서는 직접 멸치 액젓을 담그는 과정을 영상으로 담아 보여드리겠습니다. 좀 전에 바글바글 끓였던 멸치 액젓이에요. 영상 찍기 바로 이전에 그 충분히 소금에 사가 있었던 멸치를 이렇게 가지고 와서 센 불에 끓이고 있습니다. 뼈랑 살이 완전하게 분리가 되고 이 안에서 보글보글 끓여진 다음에 음, 일 차로 체에다가 받치고요.
다 분리돼.
바로 그 뒤에 이 면포를 대서 완전한 순수한 액젓만 떨어질 수 있도록 그렇게 추출을 하고 있습니다. 보세요. 자, 이런 식으로 뼈랑 살, 기타 찌꺼기들은 다 이렇게 거름망에 걸러지게 되고요. 여기서 미처 못 걸러진 침전물들은 여기 보시는 면포에 의해서 걸러지게 될 거예요.
면보에
이거 일이죠?
이게 큰일이죠. <laughs> 그냥 쉽게 사올 수 있는 것도 이렇게 하면 하던 습관이 있어가지고 이거를 그 습관을 버리지 못하고 이렇게 삼십 년을 이렇게 끓여서 하네.
<laughs> 음. 네. 지금 십일월 일일입니다. 오늘이요. 목요일부터 배추를 따서,
금요일날 절구고 그다음에 토요일날 씻어서 일요일날 속을 넣는 거지.
어, 그럼 목요일부터 일요일까지 사 일간의 김장 대장정이 시작되네요.
사 일. 그렇지.
어, 수양농장가든 일 년 행사 중에 예, 대표적인 김장 행사가 있습니다.
큰 행사. 이렇게 많이 해도 오백 포기 이상 해도 팔월 달이면 김장은 다 떨어지는데
네. 그러니까요. 그냥 마트에서 멸치액젓 그냥 사다 써도 돼요.
사오는 액젓은 씁쓸함하고 닉닉하기만 해.
네.
구수한 맛이 있어.
제가 영상에서는 느끼실 수 없지만 저는 지금 코로 맡아지거든요.
구수해.
엄청 고소한 냄새가 나요. 이 마지막에 이 면포 아래로 떨어진 이, 네, 맑은 액젓을 보여드리고 싶은데 이게 시간이 좀 오래 걸리니까, 그리고 지금 계속 손님들이 들어오고 계시니까 영상은 오늘 짧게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맑은 액젓. 응.
저희 수양농장가든의 영상이 다른 분들께도 소개를 해주시고 싶다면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면 도움되고요. 구독 버튼 누르시면 저희 수양농장가든 최신 정보를 쉽고 빠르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관련 정보는 왼쪽에다 올려둘 테니 하나씩 클릭해서 시청해보세요. 지금까지 백년가게 안심식당 수양농장가든의 김부장, 그리고
대표 임정임이면서 조리명인입니다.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요가 요렇게 찌꺼기가 가라앉지.
아, 그러네. 찌꺼기가 이렇게 남는구나.
밑에 남아. 응.